자 이번에는 그 중간 탭 전파 정류기 입니다 그래서 뭐 앞에 중간 탭 이란 말을 빼면 전파 정류기 인데 아까 그 반파 정류 반파 정류가 이제 일단 그 다이오드 에서는 특징이죠 반파 정류가 이게 교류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이 바뀌는 것 중에서 플러스 사인 즉 순방향 바이어스에 대해서만 전류를 통과시키고 역방향 바이어스는 전류를 통과 안시키니까 반파 정류가 일반적인데, 다이오드 두 개나 네 개를 써서 전파 정류 어, 마이너스 전압에 대해서도 어, 통과를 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다 플러스가 되든지 하겠죠. 그래서 전파 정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을 보시면, 음, 그림을 보시면. 어, 중간 탭 전파 정류회가 있고, 이제 다음 장에는 이제, 이게 한석장 정도 되나요? 예. 브릿지 전파 정류회로가있습니다 요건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 4개를 쓰는 거고, 여기 바, 중간 탭은 두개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뭐, 조금 다르긴 한데, 요 앞부분은 교류 전압 되어 있고, 요 코일 비슷하게 있고, 짝대기 두개 있고, 다시 코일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이제 가운데 탭을 한개 뺐습니다. 그래서 중간 탭이라고 네. 동의하기도 합니다. 요거는 변압기입니다, 변압기. 변압기에서 보통 이제 그, 어, 여러분들 휴대폰 충전기나 아니면 그 컴퓨터 파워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전자회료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요즘은 이제 충전기죠. 그래서 이제 2 2 0트 교류 전압을 받으면 여기서 이제 권선비, 이제 코일 감은 수 비를 가지고 이제 다운을 시키죠. 뭐2 4트로 다운을 시키려 그러면 22볼트로 다운 시키면 10대 1로 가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죠그 여기서 여기로 음, 권선을 여기 100바퀴 가고 여기 10바퀴 가보면 10대 1로 다운이 되겠죠. 그럼 22볼트만 여기 뜹니다. 22볼트는 뜨고 그러니까 전자기 유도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변압기에서 그 다음에 다이오드를 이렇게 달아 놓으면 순방향 이 부분 쭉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순방향 바이어스가 되기 때문에 통과를 합니다. 통과를 해서 아래, 부하장에 전압 V0가 걸려서 이렇게 뜹니다. 요거는 이제 교류 220V인데 얘는 이제 22V라든지 이렇게 뜨겠죠. 그 다음 역방향으로 이렇게 딱 바뀝니다. 신호전압이 입력이 역방향으로 바뀌는 경우에는 이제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전류가 여기에서 이제 여기로 흘러야 되는데 이 모터르잖아요. 뭐 그러니까 여기로 타고 들어옵니다. 여기로 타고 들어와가지고, 그죠? 여기 이제, 아, 여기 이제 플러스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가 되고, 이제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가 됩니다. 요렇게 이제 들어와서, 그죠? 요리 흘러나갑니다. 요리 흘러나가기 때문에, 그 중간 탭 전파정류기는 그림 2-35와 같이 두 개의 다이오드를 연결하여 구성합니다. 이래서 두 개, D1, 두2개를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요까지가 이제 그변압기입니다변압기죠 그죠? 어, 변압기고요 어, 부분이 이제 D1, D2 어, 다이오드 두 개를 써가지고 그죠? 그 이렇게 플러스 방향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바뀌는 부분, 요 부분도 D2에서 처리를 해서 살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두개의다이어드 연결하여 구성을 하고 중간 탭을 중심으로 두개의 반파정류가 결합된 것과 똑같습니다. 연결된 것과 같고 입력신호는 변압기를 통해서 2차 본선에서 없고 중간 탭에서 양쪽, 양쪽 단자들 전압은 같아야 된다 뭐 이렇게 되어있는데 이거 이제 책 보고 제가 이렇게 책 있는 내용을 가급적이면 옮겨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좀책 보고 지금 쓰다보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 같은 내용에서 글만 다른 건데, 입력 전압에 양의 반주기 동안, 그러니까 플러스 반주기 동안, 그죠? 요 경우죠, 요거. 요 경우에 위쪽 다이오드 D1은 순방향이 됩니다. 얘는 순방향이 되고 얘는 역방향이 됩니다. 역방향이 돼가지고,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역방향이 됩니다. 역방향이 돼서, 어... 부하장의 다이오드 D1에 의해서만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부하장 R에 대해서는 순방향 D1에만 도통을 하겠죠. 반대로 음의 반주기 또한 이 요, 요 아래쪽 요 안에서는 2차전압 극성은 반대가 된, 됩니다. 극성이 반대가 뒤집어지니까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 뒤집어지니까 다이오드 D1은 역방향 바이어스가 되고 바이, 다이오드 D2는 순방향 바이어스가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다이오드 D2를 통해서 이제 이 마이너스 극성에서는 전류가 흐르게 되죠. 그래서 플러스 일 때는 D1, 마이너스일 때는 D2, D1, D2 이렇게 돼서 완전히 그 마이너스 부분의 전압에서도 이렇게 어 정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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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는 걸 난중에 이제 이렇게 직선으로 평화를 하면 정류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평화를 하기 앞단입니다. 앞단이고 중간 태엽점 이제 전파정류기 입니다 그래서 이제 1차 전압과 같은 크기의 전압을 얻기 위해서는 전화, 권선비가 1대2 정도 되면 된다 그리고 전파정류기 피크값은 피크 투 피크의 0.5배 정도 반이다 이 말이죠 그죠 예. 그리 평균값이나 정류값은 동일한 2차 전압에서 반파정류 출력값의 2배가 됩니다 이것을 식으로 나누면 대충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0.636, 60% 정도 되네요. 그래서 어쨌든간에 전파정류기는 이렇게 변화하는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이런 어, 것을 이렇게 완전히 그다 어, 전압을 출력해서 나타나도록 하는 것을 전파정류기라고 한다. 이걸 다이오드 두개 가지고 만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또 방식이 조금 다른데, 브릿지, 다이오드 브릿지를 써서 전파 정류를 하는 것입니다. 이건 다이오드가 4개죠. 3개, 4개입니다. 이렇게 해도 이제 뭐, 답은 같아요. 같게 나옵니다. 4개의 다이오드를 이용한 브릿지 전파 정류 해봅니다. 입력 전압의 양의 반주기 동안은 다이오드 D1과 다이오드 D2가 순방량 바이어스가 되어 부하로 전류가 흐릅니다. 그래서 D1, 이렇게 D2, 뭐 이렇게 흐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이와는 반대로 색깔 좀 바꿔야 되겠네 반대로 이제 입력 전화의음의 반주기 동안은 다이오드 D3과 D4가 순방향이 돼서 부하로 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D3하고 D4는 이렇게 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역방향 이게 이게 지금 순방향에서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흐르는데 역방향은 얘가 플러스니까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한다 그래서 이런그 역방향은 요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지금 자꾸 바뀌기 때문에 이러한 브릿지 전파 정류 회로의 입력과 출력파형은 그림 2-38 요거하고 똑같습니까 앞에가 똑같죠 그죠 네. 외부의 자극이 없는 이상 다이오드라고 가정하면 아, 외부의 자극이 없는 이상 다이오드, 이제 뭐라고 할까 이상적인 다이오드라고 가정하면 부하 전압 피크 값 출력 값이 그죠? 위저로 값이 에... 입력 전압의 에... 뭐두 배가 된다 그런 얘기죠. 왜? 뭐 쌍으로 나오니까죠. 자, 그다음 뭐? 입력 필터로서 이제 콘덴서 요 컨, 콘덴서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콘덴서 필터를 갖는 반파 정류하고 그 출력 전압을 그림 2-39에 나타냈다 하는데 콘덴서의 역할은 쉽게 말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쭉 내려가는 거를 방지하고 쭉 내려갈 때 전압이 평소에는 이렇게 저축을 하다가 전압이 쭉 떨어지면 얘가 출력을 냅니다. 내 가지고 여기를 여기에 다시 전압이 나오게 만드는 거죠. 쭉 떨어져 가면 다시 얘가 올라 올라오죠. 올라가서 일정 값에서는요 다시 얘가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콘덴서하는 충방전하는 일종의 건전지죠, 그죠 그래서 처음 입력 양의 반주기 동안 다이오드는 순방향 바이어스가 된다. 그래서 양의 반주기 동안 순방향 바이어스 되고 입력 전압이 콘덴서 양단의 전압 이상이 되면 콘덴서 충전이 되겠죠 입력 전압이 콘덴서 양단 전압보다 높을 경우 충전 값을 유지한다 그러니까 콘덴서가 양단 전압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10볼트면 10볼트부터 이제 1 1 12단면 충전이 되는 거죠 반대로 음의 반주기 동안 그러니까 요거죠 그죠 음의 반주이 요거 다오드는 역방향 바이스가 돼 가지고 입력 전압이 콘덴서 양단 전압보다 낮아지기 시작하면 콘덴서가 방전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제 내놓는다는 거죠 자, 콘덴서는 부하장을 통해 일정한 비율로 방전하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콘덴서 필터를 갖는, 콘덴서를 갖는 이 말입니다. 콘덴서 필터라는게 콘덴서 필터 역할을 하니까 반파정류회로 전파정류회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콘덴서를 가지고 어 평화를 한다 그래서 그 콘덴서 입력 필터라고 되어 있지만 뭐 어쨌든 간에 전파정류, 브릿지 전파나 뭐 중간 탭 전파에서 이렇게 요렇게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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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를 요렇게 이제 직류로 만드는 과정이죠. 그러면 당연히 그죠. 브릿지 전파하고 그 콘덴서 평화나 회로 하고 그러니까 여기, 여기 브릿지 달고 그죠. 여기다 평화나 회로를 달면 교류를 집어넣어서 직류가 나오겠죠. 네, 그런 의미입니다. 자, 뭐 리미트가 나오는데 지금 다시 한번 그러면 전파 정류회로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다시 한번 드려 보겠습니다. 그리... 전파 이제 정류 회로죠 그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권선을 감고 이렇게 권선을 감, 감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220V 전류가 이렇게 전압이 이렇게 걸리잖아요 걸리면 여기 이제 권선 감은 수가 10대 1이면 10대 1이면 여기는 22V 정도 뭐 뜨게 되죠? 22볼트를 22볼트로 다운 다운 트랜스죠. 전자기 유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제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이제 전기가 이렇게 흐르면 그죠? 그다음 어떻게 됩니까? 자기장이 발생해가지고 여기에도 다시 유도 전류가 어, 흐르게 됩니다. 유도 전류가 이렇게 흐릅니다. 요게 이제 트랜스죠, 그죠? 트랜스. 트랜스입니다. 변압기죠, 변압기. 변압기의 그림을 지금 뭐, 보통 이제 이렇게 그리죠. 콜 이렇게 있고, 가운데 이제 그 철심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요걸 1차 측, 요거를 2차 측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여기에 결국은 유도 전류가 뭐 이렇게 흐른다 하는 거죠. 그죠. 유도 전류가 흐릅니다. 여기에다 이제 그 다이오드를 이렇게 달고 중간 탭을 한개 뽑아 가지고, 그죠. 중간 탭을 뽑아 가지고. 다시 한번 봅시다. 어, 그림이 나도 헷갈리니까 중간 탭을 어, 이렇게 뽑고 아래쪽으로 연결하네요. 그죠? 음, 음. 음, 이쪽이 자, 중간 탭을 이렇게 뽑고, 중간 탭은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렇게 예, 연결해서 이 사이에 출력 전압을 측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다이오드 한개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D1이라고 D2라고 하면 처음에는 전류가 이제 이렇게 흐르니까 이렇게이렇게이렇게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중간 탭을 꼽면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플러스 전압이 되겠죠. 그죠? 플러스 전압이 돼가지고 순방향 바이어스가 돼가지고 전류가 이렇게 흐릅니다. 이게 저항 하나 있어 되겠죠. 보화 네, 저항. 부하장. 이건 보화 저항이죠. 그죠. 그래, 전압이 출력이 나타나니까. 음, 이런 식으로 되고, 이게 이제 이게 양의 반죽이잖아요. 그죠. 양의 반죽이 동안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의 반죽이 동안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뒤집어지겠죠? 음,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음의반주기 동안은 전류가 이제 요렇게 흐르게 되겠죠, 이렇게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얘 요렇게 흐르는데 음의반주기 동안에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요 다이오드하고 요 다이오드가 교대로 플러스 구간에 쓴 D1이고, 마이너스 구간에 쓴 D2가 활약을 해서 전파 정류를 한다. 아, 그런 뜻입니다. 요게 중간 탭 전파 정류 어, 회로입니다. 그 다음 뭐 브릿지 전파 정류 회로 정렬을 이두개 있었으니까요. 응. 그래서 하나는 뭐 똑같습니다. 앞에 건 없다는 같죠. 응. 없다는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이오드 회로를 뭐, 이렇게 되나요? 음, 이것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음, 약간 좀 다르게 그렸습니다만. 키고, 어, 여러분들한테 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 됩니다. 네, 그림을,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그죠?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2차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데, 처음에는 이제 요 다이오드 하고, 요리 길 건너와서, 요 다이오드, 그니까 러 D1, D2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플러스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유도 전류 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러면 길이 이제 요렇게 형성되는 거죠. 요렇게 이제 한번 흐르고 그 다음 여기 이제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 플러스가 될거 아니에요. 얘가 이제 플러스 구가 마이너스 구아니요 마이너스 구가 들어가면 요 마이너스 플러스가 바뀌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플러스가 바뀝니다. 그럼 플러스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길은 여기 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타 나간다. 그래서 D3하고 D4가 역할을 하게 되는 게 브릿지 전파 종류일 겁니다. 그래서 브릿지는 하도 많이 쓰다 보니까 브릿지 칩이라는게 아예 있어요. 다리 네 개짜리, 다리 네 개잖아요, 그죠? 음, 브릿지 칩이라는 게 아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만들어 판다. 음. 특히 저이 전원 회로에서는 이걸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다음 그 다음, 그, 컨덴서, 입력 필터, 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 뭐, 특별한 건 없고, 어떻게 됩니까? 중간 중간 그거라고 할때 그죠 중간 탭 이라고 할때 여기 이제 출력 저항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출력 장이 요렇게 있고 요 가운데 땅에다가 콘덴서를 한개 더 다는 거죠 이렇게 콘덴서가 하나 더 달려 있으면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요까지 들어오면 요까지 들어오면 요단하고 요단 사이. 이니게 플러스 마이너스 단이죠 그죠? 요단과 요단 사이에서는 이게 지금 어떻게 되나요? 요렇게 이렇게 되겠죠. 요렇게 이렇게 되는데 얘네들이 얘네들이 요 콘덴서 때문에 콘덴서 때문에 그죠? 요렇게 이렇게 해서 직선으로 점점 변해갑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그 순방향 일때는 이쪽에 충전을 계속하고 역방향 일때는 방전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방전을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방전하죠 그죠 방전 요게 이제 플러스 방향으로 요렇게 될 때는 방전을 하게 됩니다 방전을 하게 돼서 충방전을 해서 얘가 그 다이오드가 연결이 되지 않았을 때 그죠 연결이 되지 않았을 때 그이 보충을 해서 이 볼록볼록한 모양을 이렇게 평활하게 만들어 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콘덴서다. 그래서 콘덴서 입력 필터는 이제 평활화 회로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이제 콘덴서 입력 필터까지 설명을 좀 드렸고요. 리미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르기, 가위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이제 잘라내는 건데, 입력 전압이 세팅 값보다 높으면 다이오드가 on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세팅이 하나 더 있죠. 죠 다이오드에 vset 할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세팅 값이 입력 전압이 vset보다 높으면 다이오드가 on 합니다. 그때 켜지고, vout은 vset로 일정하게 출력이 되고, vset보다 낮으면 다이오드가 꺼집니다. 그래서 vin이 Vout, Vin이 그대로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격 출력이 0.5W 이하인 소신호 회로에서 어떤 값 이상 또는 이하의 신호 전압을 제거하는 것 리미터라고 한다. 자르기 한다. 신호파 형성뿐만 아니라 신호를 수신하는 회로를 보호하는데 유용하게 쓰인다. 다이오드 한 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리미터 회로고. 클램프로 라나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더하게 하는 건데 클램프의 목적은 교류 신호의 직류 전압 값을 더하는 데 있다. 딱요거죠그 예. 예. 그래서 비슷하게 생긴데 역방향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입력이 처음 음의 반주기 또한 다이오드는 순방향이 되고 콘덴서는 입력의 첨도 값인 최대값 빼기 0.7 v 0.7은 전압 장벽이죠, 그죠 충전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바로 음의 첨두값에서 다이오드를 역방향으로 봐서 되겠죠. 콘덴서의 충전에 의해서 캐소드가 거의 요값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콘덴서는 단지 높은 부하저항 r 을 통해서 방전할 수가 있죠. 이로만 콘덴서 방전이 일어납니다. 여기에 콘덴서가 달려 있죠, 그죠 음의 반주기의 첨두값에서 다음 주기의 첨두값 값이 콘덴서는 적은 방전을 하면 방전한 양은 어, 값에 의해 좌우된다, 이렇게 되어있죠. 그래서 클램프가 뭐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RC 여기 콘덴서 값하고 저항 값의 곱하기 값이 이걸 시정수라고 합니다. 적어도 10배 이상이 되어야 되는이 곱하기 값이 10배는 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입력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세팅 값보다 전체 값을 공중에 이렇게 붕 띄울 때, 이건 이거도 하기에, 예, 저, 저, 이거를 하면 거죠. 이렇게 돼, 올라갑니다. 더기가 돼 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할렇게 하는 목적. 그러니까 교류 신호에다가 직류값 더하는 게 클램퍼의 목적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뭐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어, 전자회로 그 공학의 결론 이 과목의 마지막 강의가 되겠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트랜지스터에 대해서 좀더 상세히 설명을 좀 드리고, 15주 차 강의인가, 6월 둘째 주인가요? 어 이번 주가 이제 어 5월 마지막 주죠. 어 6월 첫째 주에는 트랜지스터라고, 둘째 주에는 시험을 보고, 세번째 주에는 어 성적 입력 및뭐 이의 신청 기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성적 입력을 하고 그 다음 주 4주째 이제 이 신청하고 이제 성적 공개 기간이 될 겁니다. 일단은 뭐 중간 시험을 오픈북으로 시행을 했는데 기말 시험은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보고 우리 대표 학생하고 상의를 해서 전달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강의 시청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